안녕하세요. 통풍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은 역사상 가장 오래된 병들 중에 하나인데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질환 중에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과거 이집트의 미라를 조사해보니 요산염이 검출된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기원전 히포크라테스가 언급하고 있던 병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통풍으로 인해 고생한 역사적 인물들도 적지 않습니다. 혈중 요산치가 높은 사람은 통풍에 걸리게 되는데요. 심혈관계 질환과 뇌혈관 장애가 발생할 확률도 매우 높습니다. 주로 20대 이상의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히 혈중 요산 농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아시아권에서 통풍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무래도 식생활이 바뀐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이 병은 사회적으로 영양 공급이 너무 좋아 과잉할 정도면 더 증가하고, 반대로 전쟁 등의 이유로 영양사정이 좋지 않으면 감소하게 됩니다. 서구화된 식단, 동물성 단백질의 섭취 폭증, 그리고 음주량의 증가, 비만 등 사회적 요인 등이 만나서 혈중 요산치가 높아지는 일이 많아져서 국내에도 점차 많아지고 있습니다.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게 되는데요. 재발도 잘 되는 병입니다. 처음에는 발가락 쪽에 붓거나 동통이 유발되는데요. 점차 발목과 무릎 등의 관절도 붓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통풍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관절질환입니다. 통풍은 발병 전에 예방이 가장 중요한 병입니다. 가족력이 있는 고위험군은 평소 식사 습관에 유의하고 혈액검사 등을 받는 등 요산관리에 주의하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